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양할까요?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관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중고등부를 지켜주시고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어 감사드립니다. 비록 코로나19로 인해 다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없지만 각자가 지금 예배 드리는 곳이 교회가 되게 하옵시고 모두에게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옵소서. 사순절 기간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며 더욱더 예수님을 깊이 알아가는 우리 동래중앙교회 중고등부가 되게 하옵소서. 2021년 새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우리 중1과 고1 친구들이 새학교에 입학하였습니다. 새로운 환경에서 잘 적응하게 하시고 좋은 친구들과 좋은 선생님들을 붙여주시옵소서. 그리고 중2, 중3, 고2 친구들에게도 2021년 새학년에서 잘 적응하고 예수님의 향기를 품어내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고3 친구들 입시의 무게로 많이 힘들고 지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동행하여 주시고 지치지 않고 열심히 달려갈 수 있는 힘과 용기 그리고 지혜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예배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에게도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어 은혜로운 말씀 되게 하옵소서. 전도사님의 말씀이 우리 친구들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되게 하시고 오늘 귀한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세상 살아갈 때에 믿음의 원동력이 되게 하옵소서. 귀한 주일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민수기 2장 1절부터 9절입니다. 민수기 2장 1절부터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성막 둘레에 진을 치거라. 그러나 그 장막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진을 쳐라. 각 사람은 부대별로 진을 치되 자기 집안의 깃발 아래에 진을 쳐라. 유다 지파는 동쪽, 곧 해돋는 쪽에 진을 치거라. 그들은 부대별로 자기 깃발 아래에 진을 치거라. 유다 백성의 지도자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다. 나손 부대의 군인은 모두 74,600명이다.
유다 지파의 한쪽 옆에는 잇사갈 지파가 진을 치거라. 잇사갈 백성의 지도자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다. 그의 부대의 군인은 모두 54,400명이다. 다른 쪽에는 스불론 지파가 진을 치거라. 스불론 백성의 지도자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다. 그의 부대의 군인은 모두 57,400명이다. 유다 진영의 군인을 부대별로 모두 합하면 18만 6,400명이다. 그들은 행군할 때 가장 먼저 출발해야 한다. 아멘.
반갑습니다. 동래중앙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이번 한 주는 또 학교 생활을 시작된 한 주였습니다. 입학을 하는 친구들도 있었고 또한 한 학년씩 진급이 됨으로써 새 선생님과 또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새 학기 이 첫 시간에는 갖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인가요? 바로 오리엔테이션입니다. 앞으로 한 학기 동안 어떻게 수업할 것인지 혹은 주의사항은 무엇인지 중학생으로서 아니면 고등학생으로서 지켜야 할 학교 수칙들은 무엇인지를 나누게 됩니다. 3월에 새 학기가 시작되어 학교 및 다양한 수업 시간에 오리엔테이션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애굽 땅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민족은 있었지만 나라가 없었습니다. 과거 우리나라도 그러했었지요. 한민족, 조선이라는 민족은 있었지만 일제강점기에는 나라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우리나라는 나라라도 있었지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땅도 없는 상황입니다. 오직 민족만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400년간 노예 생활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여 떠남으로써 시작된 사람들은 야곱의 후손들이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였고 기근을 피해 애굽이라는 곳으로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노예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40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신음과 고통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모세를 통해 그들을 출애굽시키셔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지금까지 종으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사람으로서 그리고 제사장 나라의 일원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오리엔테이션을 통해서 안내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12개월 만에 시내산을 출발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오리엔테이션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400년의 노예로 살던 사람들에게 이 광야라는 생활은 무척이나 힘들었습니다. 오합지졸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또한 하나님의 군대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하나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기록되어 있는 민수기 말씀입니다. 진은 어떻게 쳐야 하며 또 행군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세밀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세 가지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로 보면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쳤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 외곽에 12지파를 진을 쳤고 안쪽에는 레위인들이 진을 치도록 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행군을 할 때도 성막을 중심으로 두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중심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성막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시겠다 하신 곳입니다. 이스라엘 중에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셨는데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성막이었던 것이죠. 성막의 지성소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성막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쳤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두고 살아가야 함을 의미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법궤가 맨 앞에서 행군을, 이 진을 이끌어갔다라는 것입니다. 행군할 때도 순서가 있습니다. 동쪽 진을 쳤던 지파부터 시작으로 그 다음에 연속, 그 다음 지파, 그 다음 지파 이렇게 순서가 있었던데 그 동쪽에 있었던 유다와 잇사갈, 스불론 지파가 맨 앞에 서서 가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유다 지파가 선두에 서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주목해야 될 것은요, 유다 지파 앞에 법궤가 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민수기 10장 12절에 보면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떠나는 장면이 나오는데 또 이어서 33절과 34절을 통해 보면 법궤가 맨 앞장서 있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10장 12절 말씀인데요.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 광야를 떠나서 구름이 바란 광야에 멈출 때까지 옮겨 다녔습니다. 33절과 34절에도 보면 그리하여 그들은 여호와의 산을 떠났습니다. 백성은 여호와의 궤를 앞세웠습니다. 그들은 3일 동안 진을 칠 곳을 찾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광야에서 이끌었던 것은 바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법궤가 맨 앞에 행군열 앞에 서서 이 법궤가 이 진을 이끌어갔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광야 훈련은 곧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구름 기둥이 가면 가고 멈추면 멈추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면 가고 멈추라 하시면 멈춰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광야의 훈련이었습니다. 광야의 훈련은 우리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훈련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직 말씀만 붙들고 철저히 신뢰하면서 가도록 하는 훈련, 이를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이런 훈련을 하게 하십니다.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게 하는 훈련을 하게 하시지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 매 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을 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듣고 순종하기 위한 광야 훈련을 매일 삶 가운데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반드시 중심에 있는 것을 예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돈이 중심이면 우리가 돈을 예배하게 되어 있고, 우리에게 성공이 중심이면 성공을 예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공부가 우리 삶의 중심이면 공부가 우리를 예배케 하게 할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잠언 4장 23절에 무엇보다도 네 마음을 지키라. 이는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흘러나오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내 마음을 지키라 라는 마음은 내 중심을 항상 점검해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다른 곳에 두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중심이 성막, 곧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중심에 두라라는 것이죠. 그리고 매일 매 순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광야에서 살 수 있는 길은 오직 그 길밖에 없었습니다. 오늘날은 우리들도 어떻습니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그것을 깨닫고 우리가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을 실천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 중심이 하나님 말씀을 굳게 세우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위해 오늘도 말씀을 이끌어 전진해 나아가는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또한 중고등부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마음과 또한 믿음을 또한 신앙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훈련이 필요합니까? 훈련이 필요하다면 우리가 훈련 받을 수 있는 그 자리를 찾아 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 은혜가 부어져서 그것을 잘 따라 실천하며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